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구 특파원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남 밀양시입니다. 밀양시에는 유명한 관광지가 많습니다만 오늘 특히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것은 서울 여의도와 꼭 닮은 꼴인 밀양시 삼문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에는 특별하게 여의도라는 섬이 있죠. 한편 밀양에도 여의도와 닮은 꼴 섬이 있습니다. 그 섬이 바로 밀양강으로 둘러싸인 섬으로 된 삼문동입니다. 여의도 면적을 국토교통부가 2012년에 여의도 면적의 몇 배라고 표기할 때는 윤중로 제방 안쪽 면적이 2.9평방킬로미터로 통일해 쓰기로 하였습니다. 신기하게도 밀양 삼문동은 여의도와 같은 크기인 2.9평방킬로미터입니다. 여의도와 면적과 같다는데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측정 범위가 좀 다른 면이 있지만 공식적인 기록에 의한 수치입니다. 삼문동은 서울의 여의도와 같은 밀양의 여의도라고 불러도 될 것입니다. 벚꽃이 피는 계절에는 더욱더 여의도와 비교가 될 것입니다. 여의도 윤중로의 버금가는 화려한 벚꽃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윤중로에 못지않는 밀양의 삼문동 강변 벚꽃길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도록 하죠.
따스한 바람이 스며드는 곳, 희망의 빛이 머무는 도시 밀양. 위양지에 비친 하늘빛 물결, 고요히 스며드는 힐링의 순간. 아, 천년의 세월을 담은 만어사엔 마음을 쉬게 하는 고요함이 있어. 금시당 은행나무 아래서 황금빛 꿈을 키워가며 따뜻한 정이 흘러넘치는 밀양의 이야기가 시작돼. 밀양, 그리움이 닿는 곳, 희망이 꽃피는 따스한 도시. 밀양 영남루 올라 꿈을 꾸며 영화 같은 추억을 만들어가. 전도연 거리 그 길을 걸으며 수많은 이야기가 피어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던 그 순간 밀양의 미소가 널 감싸 안아. 밀양강의 물결 따라 흘러 표충사의 고요함 속에서 희망의 씨앗을 심어가며 밀양의 꿈은 계속 이어져. 밀양, 그리움이 닿는 곳, 희망이 꽃피는 정이 많은 도시야. 영남 알프스에서 꿈을 꾸며 영화 같은 추억을 만들어가. 정이 만나 더 따뜻한 이 도시, 희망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 아, 삼문동 강변을 따라 걸어가며 서로의 마음이 하나 되는 곳, 따스한 바람이 스며드는 곳, 여기는 해맑은 상상의 도시 밀양.
Yeah. 따스한 바람 불어와 희망의 빛 머무는 곳 밀양. 위양지 물결 위 하늘빛 스며들어 힐링의 순간이 도시의 flow. 천년을 담은 만어사의 peace. 맘은 쉬어가 고요한 release. 금시당 은행나무 아래 꿈을 plant. 황금빛 future 매일 빛나 brilliant. 정이 넘쳐 흘러 따뜻한 vibe. 밀양의 스토리 지금 시작 dive dive.
그리움이 닿는 곳, 희망이 피어나 이곳 echo. 영남루 위에서 dream을 그려 영화 같은 추억도 새로이 layer. 전도연 거리 walking 이야기 bloom. 사람들 속에서 찾은 내 room. 마음 나누는 순간 빛나는 glow. 밀양의 미소가 내 맘을 hold. 밀양강 물결 따라 flowing free. 표충사 고요 속 peace I see. 희망의 씨앗을 뿌려 keep it growing. 밀양의 꿈은 계속 beat moving. 밀양 그리움이 닿는 곳, 희망이 피어나는 warm한 spot. 영남 알프스에서 dream을 펼쳐 영화 같은 순간을 새롭게 catch up. 정이 많아 더 따뜻한 이 street. 희망의 노래가 울려 퍼질 beat. 삼문동 강변 걸으며 peace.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scene. Yeah. 따스한 바람 불어와 해맑은 상상의 도시 밀양. Yeah. Yeah. 전도연 거리 walking, yeah. 희망이 피어나 이곳에 uh. 영남루 위에서 dream을 build. 영화 같은 추억도 새로이 layer. 전도연 거리 walking, yeah. 희망이 피어나는 warm한 spot. 영남 알프스에서 dream을 펼쳐 영화 같은 순간을 새롭게 catch up. 정이 많아 더 따뜻한 이 street. 희망의 노래가 울려 퍼질 beat. 삼문동 강변 걸으며 peace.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scene. Yeah. 따스한 바람 불어와 해맑은 상상의 도시 밀양.